안녕하세요. 뻣뻣쟁이 요가입니다. 초집중이라는 책을 쓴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인 니르 이얄은 21세기를 사는 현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능력은 집중력이라고 했습니다. 집중력은 내가 원하는 하나의 대상에 주의를 지속적으로 기울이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주의 지속력은 혹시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2000년도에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인간의 주의 지속력은 12초라고 합니다. 참고로 붕어의 주의 지속력이 9초인데요. 2015년도에 인간의 주의 지속력은 안타깝게도 8초라고 합니다. 내가 붕어보다 집중력이 낮다, 이 말은 사실 처음에는 좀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습니다. 요즘에 우리가 가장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정신없이 바쁘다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렇게 정신없이 바쁜 삶을 살고 있을까요? 우리 삶에서 정말 생존에 중요하고 바쁜 일들이 너무 많아서일까요? 여러분, 과거를 돌이켜 보십시오. 과거에는 우리가 생존에 필요한 음식물을 섭취하기 위해서 수렵과 채집을 했고, 또한 불을 피우기 위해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스마트폰으로 손가락만 몇 번 누르면 여러분 좋아하는 맛집의 음식들이 요리가 다 된 상태로 집 앞으로 배달이 되는 그런 놀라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예전에는 내가 누군가의 소식을 전하려면 편지를 주고받는데 일주일 이상 걸렸다면 요즘에는 실시간으로 다른 지역, 심지어는 세계의 모든 소식들을 한 번에 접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정말 많은 것을 알고 누릴 수 있게 됐지만 내가 정작 집중해야 할 곳에 집중하지 못하고 불필요한 곳에 너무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마치 휴대폰의 배터리가 15% 이하가 되면 빨간불이 들어온 것처럼 나의 집중력도 거의 방전된 상태나 다름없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막상 업무나 공부를 하려고 책상 앞에 앉아 있는데 휴대폰이 눈앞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내가 해야 할 일에 집중되기보다는 뭔가 핸드폰이 울린 것 같은 착각을 하고 내가 올린 글에 대한 SNS의 반응들을 보고 싶어서 자꾸만 손이 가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 마음의 시선은 자동적으로 외부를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가는 이와 반대로 나의 주의를 내면으로 향하는 일입니다. 외부의 대상은 내가 조절할 수 없지만 내 안에서 일어나는 움직임은 조절이 가능합니다. 집중을 위한 움직임과 집중을 위한 소리, 집중을 위한 호흡, 이것이 조화롭게 구성이 되면 여러분들은 애쓰지 않고도 집중을 경험할 수 있는 자연스러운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계속 훈련이 되면 여러분의 집중력은 눈에 띄게 달라지게 됩니다.
보통 우리는 의자 그리고 책상에서 7시간, 8시간 이상을 생활합니다. 사실은 이런 환경 자체가 내 몸의 구조와 생리 그리고 심리적으로 극심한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그런데 이 자세가 익숙해졌다는 것은 이미 내가 그런 스트레스 상황에 익숙해졌다는 의미입니다. 바르게 앉으라는 얘기를 참 많이 듣는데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할 때 이렇게 바르게 앉아 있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꼿꼿이 앉아 있다 하더라도 이 자세로 계속 있게 되면 몸은 긴장이 유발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의자에 오래 앉아 있다 보면 몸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굽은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목은 뻣뻣해지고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어서 뇌도 충분히 기능하지 못하고 복부의 압력이 높아지고 이 폐가 숨을 잘 쉬지 못해서 몸은 굉장히 힘들고 피로가 높아지는 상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척추를 펴고 가슴을 여는 동작은 몸의 구조를 바르게 하는 데도 도움이 되지만 이 심장과 폐를 편안하게 하고 호흡을 훨씬 깊고 부드럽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뿐만이 아니라 이 소화기도 편안하게 스트레칭이 됩니다. 자, 그리고 몸을 한쪽으로 기울이게 되면 이 몸통의 측면에 긴장을 이완하기도 하지만 이 안에 있는 장기를 수축하거나 이완함으로써 이 생리적인 활성화가 일어나고 이것은 면역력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고 여러분들의 호흡을 하다 보면 집중력뿐만이 아니라 몸에 활력을 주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제가 체어요가 동작들을 이렇게 구성한 것은 몸의 피로는 제거하고 몸의 활력을 돋구는데 가장 적합한 자세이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요가의 호흡법은 그 자체로 집중력에 도움이 됩니다. 우리 일상적으로 하는 호흡은 평소에 늘 하는 호흡이기 때문에 사실은 집중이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실습에 사용하는 코로 마시고 입으로 하고 내쉬는 호흡은 집중에도 도움이 되고 정서적인 환기를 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날숨을 길게 하는 것과 들숨을 길게 하는 것은 이 호흡에 집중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소리를 내는 것은 날숨을 강화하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먼저 소리 자체가 나의 귀를 울리면서 이 소리를 통해 발생하는 몸의 진동도 또한 가장 좋은 집중의 대상이 됩니다. 이 집중을 위한 움직임과 호흡, 소리가 적절하게 조합이 되면 집중력이 극대화됩니다. 그리고 활력은 덤으로 얻게 됩니다. 네, 여러분, 집중력을 위한 체어요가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